그리고요. 비 오는 거리.
비 오는 거리. 네.
아, 그 정도면 된 것 같다.
네. 그러면 비 오는 거리, 비 오는 날의 수채화, 비와 당신 빼고 다른 거 하죠.
비와 당신. 눈 오는 밤 이런 거 할까? <laughs> 갑자기?
어, 근데 이세준 씨 이게 옷이 있잖아요.
네.
제가 노래하면서 이쪽 기타를 이쪽 치다 보면 눈이 일로 가거든.
네.
포카리 스웨트다.
날 좋아한다고. 시끄러. 어? 나 이렇게 보니까 형 미숫가루 같아. 어, 나 저기 곡물 라떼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. 약간 흑임자 섞어가지고 먹으면 뭐, 뭐 해달라고 하셨죠?
자, 맛있는 그룹 유리상자입니다.
어, 마시는 거로 유리상자에다가 포카리 스웨트 담아갖고 사.
어.